너 왜 반말하는 거야?
아, 나잖아요.
<laughs>
야, 왜, 왜 오늘 왜 이렇게
아, 직업병이야.
어.
내 머리만 보고 있고.
산만하냐? 아. 문탑의 배워봅시다의 문탑입니다.
박원장이에요?
<laughs> 아, 지금 좋아. 자, 오늘 모실 게스트 손님은 너무 미인이야.
얼굴이요? 몸이 미인이라고 들었는데
그리고 아, 몸은 뭐 기본적으로 그냥 뭐 어마어마하고, 이분은 머슬매니아 탑이지.
어마어마하죠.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야, 이거 되게 밝다. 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다원입니다.
머슬매니아는 어떤 대회예요, 그게? 저희도 이제 많이 듣긴 했는데
음, 요즘에 피트니스 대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아, 너무 많아요.
네. 근데 특히나 우리 머슬마니아의 장점은 좀 끼를 좀 많이 봐요. 끼.
아, 끼.
몸만 보는 게 아니라 의상 점수도 들어가고요.
아, 음, 연기 같은 거, 끼 이런 것도 보는구나.
어, 그런 끼.
음.
이제 제가 참가한 부분은 모델, 모델 부문이 있고요. 그다음 비키니 부문이 있어요.
음.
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뭐 성, 성어필이다. 절대 아니에요. 나 기분 나빠. 저희는 <laughs>
<laughs> 기분 나빠요.
많이 나빠요.
<laughs>
네, 저희 대회가 그냥 날씬하신 분들이 그냥 나가는 대회가 아니라 정말 운동 열심히 해서 그 아름다운 그 각선미들을 종목에 맞게 보여주는 대회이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그 운동하는 거는 어때요? 그 대회 나가기 준비하고 막 이러는 거에 대해서는 보통 그냥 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목표가 있어야죠. 저는 사실 어릴 때부터 배우가 꿈이었어요. 그래서 머슬마니아라는 대회를 딱 봤는데 이것도 무대잖아.
네.
연기인 거야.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말은 안 하지만 무대에서 연기를 하는 거야, 몸으로.
음, 음, 몸으로.
제가 이런 마음으로 처음에 운동을 했어요. 내 몸 하나 만들지 못하면 연기를 하지 말자.
크, 박수, 박수.
아, 멋지네.
네. 그래서 처음에 이천십오 년에 헬스장을 처음 가봤어요.
이야.
음.
네.
어, 얼마 안 됐네.
이천십오 년 삼 년 전, 삼 년 전이지, 삼 년 전.
네. 이천십오 년 두 달 동안 십 킬로그램를 뺐어요. 일단 하루에 총 다 합해서 운동 시간은 일곱 시간? 일단 아침에
와.
와.
공복부터 시작해서 공복 한 시간, 그리고 뭐 복근 운동 삼십 분 일단 해주고, 그리고 식단하고 식단 먹고 오후에 웨이트하고, 그리고 저녁에 유산소 한번 달리고. 그러니까 좀 합해서 헬스장에 있었던 시간이 일곱 시간?
아, 하루 종일 운동을 한 거네? 잠깐 쉬고 운동하고?
네. 열심히, 예.
어, 근데 왠지 술 마시고 싶다.
어. 어. 소주, 소주 한 잔 마시고 싶네.
<laughs> 약간, 약간 지금, 지금 약간 눈빛이나 이런 게 갑자기 촉촉해지면서,
<laughs> 아, 아.
아유, <laughs> 그때, 그때를 생각하니까, 어, 근데 참 그런 사람이 목표가 있으니까 운동을 하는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어, 갑자기 이렇게 소주 마, 소, 소주 마시고 싶다. 어, 야,
음. 그러니까 두 달 동안 딱 하고 대회를 나간 거예요?
네, 첫 대회는.
첫 대회, 그래서 첫 대회에서 우승을 하신 거예요?
아니요, 첫 대회 때 한 번 떨어지고.
아, 뭐 떨어지셨구나.
어,
네, 근데 저는 그 떨어진 걸 너무 감사해요.
왜요, 왜요?
처음부터 일 등 바라지도 않았고, 그리고 내 몸을 만들자.
어.
만들어서 무대에 올라가자.
어, 어.
그래서 이제 언제 우승을 딱 하신 거예요?
십오 년에 비키니 부분에서 사 위를 했어요. 사 위에서 제일 모르는데 진짜 비키니 입고 절을 했어요, 거의.
아, 아,
<laughs> 너무 행복, 너무 감사해서.
어,
그렇구나.
그러고 나서 이제 라스베가스 세계대회 가서 구 등하고, 네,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비키니 모델 일 위 하고, 그리고
구등. 어.
음,
전체에서 모델 그랑프리 하고 음. 열심히 살았었던 것 같아요.
어.
우리 다원 씨 같은 경우는 굳이 몸을 안 만들어도 얼굴이 너무 미인이신데? 어?
아니에요.
얼굴이 일반 분들보다는 훨씬 미인이시고, 어, 어.
어. 자, 카메라 어떻게 나올지 잠깐 봐봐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계속 여, 여기서만 찍으니까 옆모습만 나오죠.
아니 아니요, 뭐 다 나와요.
어, 앞에도
지금 저쪽에서
그래요?
보시고, 뭐, 옆에도
찍잖아요.
아, 그래요?
보시고.
네, 이제 우리 문탑의배워봅시다 카메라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대.
<laughs> 야, 일곱, 어, 일곱,
<laughs>
지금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 카메라 이렇게 일곱 대씩 돌리는 데 없어요.
일곱 대가. 그쵸, 그쵸.
네.
지금 여기 스태프만 해도 열네 명이잖아요.
그렇죠. 이거 다 월급 주려면 장난 아니에요.
다 지금 열네 명 월급
네,
게스트들 돈
힘들어요.
많은 시청 바랍니다.
나가지.
<laughs>
네? 되게 힘들어요. 연극도 하셨다고요?
연극하고 있죠.
아, 연극하면 좀 얘기 좀 해줘.
어, 지금도 하고 계시고. 연극은 저기 원래 연극을 했었어요. 그 구십사 년도에.
구십사 년도, 구십사 년. 프로필 보니까 연극 뭐 얼마 전에 하셨다고.
네, 네, 네.
어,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럼 독백을?
아, 갑자기?
아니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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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연기
갑자기.
갑자기 연기를 하래요?
어?
연예인이 되고 싶은 사람이 있고 배우가 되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어, 어, 여기, 여기.
배우.
배우.
어, 여긴 배우.
저는 여기, 여기.
네.
난 나도 여기.
난, 난 여기.
아,
나도 여기.
<laughs> 나는.
그래요? 아,
나, 나, 여, 나는
나,
난 여기야.
아니 나는 그냥 연예인.
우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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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래요?
어, 연예인.
어, 우린 연예인.
그런데 나는 아, 정말 연기가 너무 해보고 싶은 거야. 기회라는 게 오디션을 정말 많이 보러 다녔는데도
어, 많이.
음.
안 되는 거예요. 백도 없고.
아, 오디션 얘기하니까 또 싹, 또 싹 오네 또.
백도, 아, 슬퍼. 아, 정말 내가 알지.
아, 어, 이게, 이게, 이게.
어우.
저, 저 내일, 지금 오늘, 지금 오늘 촬영하잖아요.
알죠? 오디션 보기도 힘들어.
나 사실 나 내일, 나 내일 모레 오디션이에요.
오, 진짜요?
음.
나도 데리고 가요.
아니, 어딜 데리고 가, 맨날.
<laughs>
<laughs> 아니, 거기를 왜 가?
왜냐면 오디션의 기회를 받는 것도 감사해야 되거든요.
어, 몇 번 봤어요, 오디션?
다 오디션 많이 봤죠. 어릴 때부터.
한 대충 몇 번 봤어요? 나는 대한민국에 나오는 영화나 드라마는 다 본 것 같은데.
저는 다 떨어져도 되니까 오디션 좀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독백을 한번 보여주시면 제가
네. 아, 뭐.
자, 연기.
어, 연기를 보여주시면 제가 오디션을 볼 수 있게끔 한번 알아볼게요.
야. 아니 근데 내가 조사한 바로 우리 문탑에 배워봅시다는 관계자들만 봐요.
그래요? 제가 연기하는 걸 보고 싶으시면 어?
이제 야, 야, 자 봐봐요. 아, 그러니까 이제 제, 제가 오빠 오빠 얘기하잖아.
그 유튜브에다가
아, 나 소주 도, 아, 아, 나 진짜
아, 나 머리 거슬려 죽겠네 정말. <laughs> 아,
아, 진짜
얘네들,
씨.
직업병.
애, 아, 나, 야, 왜, 왜들
야.
아,
오늘 왜 이렇게
어.
직업병이야. 내 머리만 보고 있고.
산만하냐. 아, 그 카메라 앞에 계속 서고 한다는 건 정말 좋은 거예요.
아, 나 드라마도 찍었어, 작년에.
아, 무슨 드라마야?
얘 왜 반말이니?
아, 아, 친하잖아요, 원장님.
어, 너 왜 반말하는 거야? <laughs>
<laughs> 그 크리미널 마인드.
뭘로 나오셨어요?
다녀.
아, 그러니까 그런 게 단역이라고, 아니
네, 너무 행복했어요.
음.
단역이라고 창피한 게 아니에요.
내가 언제 창피하다 그랬어요?
아, 단역 이랬, 이랬으니까.
다녀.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그럼 아, 우리 누가 볼지 몰라요.
독백.
우리 근데 분명히 얘기했죠.
응.
우리는 관계자들이 많이 본다고.
그래요. 보시던지 안 보시던지 뭐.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돼?
아, 그러니까 동, 아, 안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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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laughs> 안 돼, 안 돼.
되죠. 그렇게 얘기하면.
그러면 엔지, 엔지.
엔지, 아니 뭐 네가 다 아니?
<laughs> 그러면 연극 대본 말고요.
다은 씨. 음.
제가 그냥 좋아하는 대사 예전에 있었는데 그거 한번.
아, 예.
어우, 어우.
오.
<laughs>
아, 울고 이러는 거예요? 우는 건 아니에요.
감정을 참.
아, 이거 아, 울까 봐. 왜냐면 밤?
안 울어, 안 울어. 안 울어. <laughs> 죄송합니다.
자, 스탠바이. 자, 액션.
언니, 그 늙은이가 하고 다니는 말들이 다 진짠 것 같아요? 그래. 처음엔 잘해줬지. 용돈도 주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렇게 친해지고 나니까 장난을 시작하더라고. 사내 새끼들은 늙은 놈이나 젊은 놈이나 똑같아. 내가 싫다고 딱 잘라내니까 사람들한테 내가, 내가 꼬리치고 다녔다고 소문내고 다녔어요. 사람들이 수군거리면 뭐 좀 기분 나빴지만 그냥 저러다 말겠지 하고 참았어. 그러더니 얼마 전에 지 유언장을 보여주면서 지 재산을 전부 나한테 주겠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요즘 다시 친하게 지냈죠.
컷! 잠깐 봤는데 이게 약간 몰입이 싹 되네.
<clears throat>
약간 빨려 들어갔어. 그런 일이 있었나요, 실제로?
없었죠. 무슨 어디 돈 많은 뭐 그런 사람들이 없어, 없어.
없었죠? 없었죠? 아, 물어, 아, 그러니까 있는 것처럼 들렸어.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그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아, 감사합니다.
어, 좋았지.
어, 되게 좋았어.
네. 네.
음.
아, 우리가 영화 하나 찍을 거예요, 영화.
그래요?
네.
어, 영화 하나 찍어요, 저희.
어, 우리 우리가 처음 밝히는 건데
어.
네.
우리 이게 영화 하나 찍을 거예요.
응.
강남구. 얘가 예,
고등학생?
고등학생.
고등학생.
<laughs>
한 오십 대에도 고삼으로 나와요.
그렇게 해야죠.
강남구에는 꼭 캐스팅할게요.
예.
그래요.
저쪽 여자 고등학교 짱.
네.
음, 좋네.
예?
독백 연기 없어요? 독백 가지고 있는 거?
나는 독백을, 나는 독백을 다 욕 있어요, 욕만. 한 번은 연기 선생이 야, 너도 성원 센 거 해라 이래갖고 나는 항상 했던 게 욕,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는 게 있어.
어, 그래요? 한번 보여주세요.
창녀가 도망갔어. 난 포주 있는데 아니 너무 세.
음. 아, 해봐요.
아, 그냥 더 보고 싶어, 세다니까.
아이, 아이 너무 세.
어.
싫어. 갑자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이제 요, 여기까지 하고 머슬매니아.
네.
머슬매니아 그, 아,
<laughs>
아, 나 또.
독백 하려는 거예요?
<laughs> 아, 나 씨.
아,
<laughs>
아, 나
나 진짜 못하겠어.
독백, 아, 독백, 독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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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안 해, 안 해.
아,
나 이제 폼 잡고 딱 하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아, 나 이, 아,
아, 네.
아, 독백 한번 봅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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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게 뭐 이런
네. 좋아요. 간단.
아.
거였다.
네.
이런.
뭐야, 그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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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이게? 이게 뭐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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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랜만에 욕을 하려니까 몸에 안 받아서도 그래. 아, 내가 진짜 이, 이거 실화인데 이제 딱 들어갔는데 요런 책상에 한 일곱, 여덟 명이 앉아 있더라고.
아,
그래갖고 이제 대사를 딱 쳤는데 갑자기 감독님이 아, 저 성호 씨 그 역은 성호 씨하고 안 맞아요 이러는 거야. 내가 그걸 한 일주일을 연습을 했거든. 아니 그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갔는데 끝까지 보고나 이게 중간 아 됐어요, 그거 안 맞아요. 그래서 아 그냥 개인 연기 한번 하세요.
음.
했더니 아 저 개인 연기 없어요. 아 한번 하세요 막 이러는 거야. 너무 화가 나잖아. 그래서 아주 옛날에 연극할 때 했던 거 좀 해도 될까요? 그랬더니 어, 하세요. 그랬더니 막 했어. 근데 그리고 딱 끝나고 내가 숙여서 막 했어. 요거 내 고개를 딱 들어서 그때 전부
어. 아, 어떡해.
일곱 명이 전부 다 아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나왔지.
어떡해요.
일단 머슬매니아 그 포즈 같은 게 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어?
<laughs> 갑자기? 또
다
갑자기
갑자기?
빨리.
아 되게 힘들어. 와, 근데 아,